다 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앞에 나와 목마름으로 나아갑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고 하셨던 주님의 음성과 약속대로 이 시간 목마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를 만족해 하시며 세상 가운데 주님의 자녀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백사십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 편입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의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도 다윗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런데 이 시편을 쓴 다윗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다 하나같이 악인들이 어떠한 자라는 고자질에 가까운 내용이에요. 이 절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사 절은 이렇게 말하죠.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오 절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추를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온통 이 대적하고 있는 악당들, 악인들에 대한 생각뿐이에요. 상황이 너무 급하니까 악인들에게만 온통 자신의 눈과 관심이 쏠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사방에서 그들을 죽이려고 하고 악담들이 사방에서 터져나오고 어떻게 감당할지 모르는 이런 당황한 상황 가운데 그는 기도하는 거죠. 어떤 기도를 합니까? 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바로 나의 주님이 되셔야만 합니다. 내가 살 수 있는 길은 주님이 오로지 나의 주님이 되어주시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 마음뿐이죠. 그래서 육 절, 칠 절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기에 나, 나, 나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바로 여호와는 다름 아닌 나의 하나님이시다. 바로 내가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분이시다. 내 구원의 능력이시고 나를 지키시는 분이다. 이렇게 단언하죠. 한마디로 지금 다윗은 완전히 겁이 나서 두려워서 하나님께 완전히 찰싹 붙어 있는 거예요. 전에도 말한 것처럼 한 아이가 아빠와 함께 길을 걸어갑니다. 근데 길 한복판에 줄에 묶여 있는 맹견이 나타났어요. 줄이 분명히 묶여 있지만 이빨을 드러내면서 엄청난 큰 소리로 짖기 시작합니다. 아이는 겁이 너무 나죠. 그 길을 자기의 힘과 배짱으로는 건너갈 수가 없어요. 이 아이가 그 길을 갈 수 있는 길은 뭘까요? 아빠의 손을 잡고 아빠의 곁에 바싹 붙어서 건너가는 것밖에 없는 거죠.
다시 말해서 아빠가 그의 손을 꽉 붙들어주고 심지어 그 아이를 안고 걸어갈 때만 이 아이는 그 길을 건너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상황인 거예요. 아이처럼 다윗은 말하고 있어요. 나 이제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내 아버지죠. 나의 하나님이죠. 날 지켜줄 거죠. 그걸로 지금 기도하면서 그 공포를 이겨나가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사방에서 정말 무서운 맹수처럼 다윗을 물어뜯고자 달려들 것 같은 악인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두려운 가운데 팔 절 이후에도 아이처럼 하나님께 고자질하고 이루고 있어요. 팔 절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십 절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십일 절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다. 자신은 도저히 할 수 없지만, 자신은 무능하지만 하나님 하실 수 있잖아요. 아버지 외에는 나에게 어떠한 길과 소망이 없습니다. 저는 전혀, 저에게는 전혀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다윗은 자신의 전부를 담아서 절규하듯이 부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목마름? 간절함? 물론 그 말도 되겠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장면을 의로움, 온전함, 완벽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미 수요예배 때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완벽하다, 온전하다라는 것은 내 행위나 내 믿음이 완전해져서 신앙과 태도가 거룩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힘으로 안 된다고, 나 이제 하나님밖에 없다고 그렇게 간절하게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하나님은 온전하다, 의롭다, 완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내가 피조물로서 완전해지는 길이 뭡니까? 피조물 다워지는 거죠. 무능력함을 고백하는 거예요. 피조물이 가장 걸맞지 않은 옷을 입는 게 뭘까요? 교만을 떠는 짓이 뭘까요? 자신이 창조주인 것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보실 때 우리가 온전하고 의롭고 바른 어떤 태도로 있는 상황은 내가 스스로 좀 거룩해지고 완벽하다고, 나 좀 하나님 잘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답을 달라고 말하는, 보상을 달라고 하는 그런 바리새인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바리새인은 전혀 거룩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거룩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사람은 바로 자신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이 바울을 보면 바울은 항상 자신이 그 죄인의 괴수라고 말하고, 그리고 로마서 칠 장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는 절규를 하는 모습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게 바울은 자신이 온전해질 때라는 것을 아는 거죠. 자신의 능력의 사도로 자기가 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뭐 할례를 받았고 유명한 랍비의 문화에서 제자가 되었고 율법을 다 지켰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이런 것들을 내세우지 못하고, 아니 내세우지 않고 오로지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고 못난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그 고백을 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그 사람은 아는 거예요. 우리의 올바른 자리는 깨어짐의 자리, 하나님을 앙망하게 되었을 때 그 자리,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은 우리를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채우셔서 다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는 깨어져서 나아가는 것, 그 깨어짐의 자리가 하나님이 볼 때는 의로운 자리예요. 스스로 온전해지는 게 아니라 나는 오히려 망가졌다고, 스스로 온전하거나 완벽해질 수 없다라고 주님밖에 없다고 말할 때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완벽한 거죠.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완전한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건 내가 정말 피조물이라는 것을 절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하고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뱃속 깊은 곳에서부터 쏟아져 나오는 거죠. 수요일에도 얘기했지만 아이가 아이다운 게 완벽하고 온전한 거 아닙니까? 아이가 부모님에게 와서 나는 이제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 없고 나는 내 스스로 일어날 것이며 내 스스로 밥을 먹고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일해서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봉양하겠다. 그 일곱 살밖에 안 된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 기가 막힌 거죠. 그 아이에겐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요. 아이가 아이다운 게 가장 좋은 거 아닙니까? 배고프면 울고, 그리고 자기가 무능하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항상 부모님의 손을 잡고 부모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이거 해달라고 말하는 거. 나 아빠 아니면 엄마 아니면 안 된다고 보고 싶다고 우는 거. 이게 온전하고 완벽한 아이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가 인간인데 우리와 자식과의 관계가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떻겠습니까?
어느 장애인 아이를 둔 미국인 엄마의 고백이에요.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이 분에 내 딸이 태어났다. 통통한 입술과 부드러운 살갗, 깊고 푸른 눈, 숱이 많은 짙은 색 머리카락. 우리 부부는 두 시간 동안이나 새로운 생명이 주는 기쁨을 만끽했다. 그런데 간호사가 갑자기 남편을 밖으로 불러냈다. 다시 병실로 돌아온 남편은 눈물을 잔뜩 머금은 채 나를 한동안 바라보았다. 의사 선생님이 우리 딸이 다운 증후군인 것 같대. 남편이 말했다. 순간 온 세상이 산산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사실 아이를 처음 본 몇 시간 동안 나는 직감적으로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었다. 사실 나는 내 딸이 걸음도 일찍 떼고 스스로 글도 깨치며 고등학교 때는 학업 우수상을 받고 명문대학에 조기 입학했던 엄마를 닮을 거라고 기대했다. 또 대학 운동선수였고 고등학교 교사인 남편 역시 새로 태어난 딸이 자기를 닮아 승부욕이 있을 거라 확신하면서 기대에 부풀어 이야기하곤 했다. 우리 부부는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우리 아이의 외모와 교육과 능력에 있어서는 철저히 비기독교적인 기대를 갖고 있던 거다. 다만 입 밖에 그걸 내지 않았을 뿐이다. 나는 완전한 완벽한 자녀를 원했고 또 그런 아이를 가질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게 눈가에 두 겹 주름이 나 있고 팔다리 힘이 없으며 지적 장애가 있는 아이를 주셨고 나는 어찌할 바를 몰랐다. 의사들은 다운 증후군을 선천적 결함이라고 말한다. 의사의 말에 따르면 이 아이는 학습 능력에 문제가 있을 거고 안경이 어릴 때부터 필요할 거고 심지어 어려서부터 보청기까지 필요할 수도 있단다. 키는 커봐야 백오십 센티미터를 넘지 못할 거고 의사소통도 수월하지 않을 거라고 말한다. 그래서 많은 의사들과 부모들이 이런 다운 증후군의 아이들은 태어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여긴다. 그래서 모든 임산부들이 임신 중 검사에서 다운 증후군이 의심되면 구십 퍼센트가 낙태 수술을 한다. 실제로 이 아이가 태어나자 모든 면에서 내 아이는 완벽할 거라는 나의 소망은 완전히 박살났다. 그러다 보니 앞으로 이 딸의 모습에 대해 또 이 아이의 소망과 꿈에 대해 내가 뭘 기대하고 생각할 수 있을지 전혀 알 수 없었다. 딸이 오 개월쯤 되었을 때 나는 거실에서 그 아이와 함께 놀고 있었다. 노는 동안만은 그 아이에게 장애가 있다는 사실도 까맣게 잊었다. 아이가 내 목소리를 듣고 고개를 돌리는 순간이 얼마나 감동적이던지 심장이 멎는 듯 했다. 그 아이의 속눈썹이 길게 자라고 미소를 지으며 옹알이를 하고 내 품에 기대서 안락함을 누릴 때 경이감마저 느꼈다. 그날 나는 내 딸의 통통한 다리를 문질러주고 눈을 가리는 짙은색 머리칼을 쓸어 올려주면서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을 떠올렸다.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여라. 맞다. 내 딸은 내가 기대했던 온전하고 완벽한 아이가 아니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완전함, 온전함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것이었다. 예수님은 천국을 큰 결혼잔치에 비유하셨다. 그 잔치에 함께한 사람들은 다 버림받은 사람, 몸에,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 가난한 사람, 곤고한 사람들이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은 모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었다. 그럼 성경이 말하는 완전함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완전함이란 온유하고 애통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는 사람이다. 또한 완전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내 자기 자신이 오직 피조물일 뿐임을 깨닫는 것이다. 한마디로 완전한 사람은 자신이 연약하며 가난하며 의존적이며 한계를 가진 연약한 피조물이라는 철저한 깨달음이 있는 사람이다. 내가 그저 인간이라는 깨달음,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깨달음, 사람은 하나님께 지음받았고 그분께 사랑받았으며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라는 깨달음. 이 깨달음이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온전함이다. 바로 내 딸처럼 말이다. 나는 내 딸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완전함, 온전함이 무엇인지를 새롭게 깨달았다. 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연약한 존재가 나란 사실도 말이다. 그렇습니다. 피조물이 피조물다워야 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지금 하나님만 갈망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시편을 마무리하죠. 십이 절, 십삼 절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그는 스스로를 뭐라고 말합니까? 십삼 절에 의인들, 정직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십이 절처럼 자신은 궁핍한 자, 주님께 목마르고 굶주린 자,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온전함을 드러내는 깨어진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아이와 같기 때문에 나는 의롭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린 근사한 모습으로 내가 의롭다, 거룩하다 행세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전 참 부족합니다. 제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저 주님 없이는 안 되겠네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고백으로 매일 깨어짐으로 나아가는 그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어 바로 온전함의 기도가 되어 하나님이 그 기도 가운데 성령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능력이 있게 하옵소서.
깨어짐의 기도, 피조물의 기도, 연약한 자의 기도, 하나님께 목마른 자의 기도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를 가득 맛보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